상수의 묵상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 화요일. 오늘의 말씀. 예수께서 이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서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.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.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 말씀. 아멘. 과연 나라면 딸의 죽음 앞에서 두려움을 거두어낼 수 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. 상상만으로도 끔찍합니다. 그러나 주님은 회당장에게 말씀하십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. 믿음, 참 어렵습니다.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는 믿음, 저 또한 그 믿음을 소망합니다. 성경 구석구석 하나님은 수많은 기적을 보이셨습니다. 마음의 의심을 아시는지 친절하게도 말씀으로 당신을 드러내십니다. 그럼에도 그 말씀을 끌어당겨 내 삶에 적용하는 것은 여전히 잘 되지 않습니다. 오늘 그 말씀을 붙들고 삶에 끌어당깁니다. 회당장의 딸을 살리신 예수님, 그 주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책임지심을 믿습니다. 무너진 것들이 보입니다. 죽어지고 엉켜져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. 가슴이 아픕니다. 주님, 내가 어찌할까요? 어찌하시길 원하시나요? 다시 일으켜 세우실 주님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힘내세요.